마태복음 백육십삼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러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계속된 시비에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셨고 율법의 핵심적인 교훈과 보편적인 상식을 바탕으로 편협하고 맹목적인 유대인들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하십니다. 그야말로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죠. 그런데도 그들은 순순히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을 향해 만일 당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라면 그 증거를 보이시오. 구세주의 권능과 권위를 증명해 줄 만한 기적, 표적을 일으켜 보시오 하고 요구하기에 이릅니다. 즉 자기들이 인정할 만한 뭔가를 보여달라는 요구죠. 그러자 예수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요구하지만 이 세대는 예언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아무 표적도 받지 못할 것이다 하고 대꾸하며 이런 지하에 거절하시죠. 왜냐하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속한 그들은 골백 번 기적을 일으킬지라도 전혀 믿음으로 받지 않을 뿐더러 그 기적마저도 제 이익을 위해 써먹을 게 뻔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악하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무시하는 불신앙의 상태를 가리키고, 음란하다 하는 말은 마땅히 사랑하고 섬겨야 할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숭배하고 거기에 종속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상태에 빠졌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나에게 기적을 일으키면 구세주로 믿겠다 하고 말하지만 나는 너희 말이 진실하지 못할 뿐더러 그저 음흉한 중심으로 내뱉은 말인 줄로 안다. 다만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것은 요나 선지자 같은 표적밖에 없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죽임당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기적을 큰 물고기가 삼켰다가 사흘 만에 다시 토해내진 선지자 요나의 일화와 연결하여 표현하신 것이죠. 불순종하고 달아났던 요나가 그 일을 겪고 난 뒤에 니느웨에 복음을 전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성의 모든 백성이 돌이켜 회개하고 심판을 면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들로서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 복음을 전하셨는데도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그 사악하고 음란한 중심을 절대로 돌이키지 않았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음해하고 해코지하기 위해 안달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나의 허접한 외침을 듣고도 돌이켰던 니느웨 사람들과 함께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 찾아왔던 남방의 스바 여왕의 사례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그의 아들마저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사악하고 음란한 중심을 고발하며 폭로하는 중이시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시고 부르신 민족, 주의 말씀을 맡은 민족, 세상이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게끔 먼저 복을 받은 민족, 게다가 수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했어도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렸던 이스라엘. 그러나 지금 그들은 일곱 귀신에 사로잡힌 것처럼 그 상태가 더 악화됐을 뿐이죠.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가 바로 그 사실을 방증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